상황이 급변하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플레인 게이트 내부의 용의 영지에서는 차원종에게 유독한 가스가 살포되고 있다. 그리고 궁지에 몰린 차원종들이 플레인 게이트를 통해 이곳 강남으로 계속 넘어오려고 하고 있지. 이대로 차원종들이 강남에 몰려나오면 그 순간부터 신서울에는 지옥이 펼쳐지겠지. 내가 어떻게든 차원종들을 막아보고 있지만 슬슬 내게도 한계가 찾아온 것 같다. 결국 나는 쓰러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누구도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없게 된다. 역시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은 하나뿐인 것 같다. 티나, 너에게 지시를 내리겠다. 나는 이쪽에서 차원종들을 막겠다. 너는 그 사이에 플레인 게이트 안에 들어가라. 그래서 차원종들의 지도자인 맘바를, 아스탈로트 웨폰을 처리해라. 용의 머리를 부수면 나머지 부분은 알아서 자멸할 거다.
맘바인가? 그는 나에게 많은 도움을 준 차원종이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격이 되었군.
싸움이 망설여지는 건가?
망설임이 있는 건 사실이다. 하지만 전쟁이 일어나는 건 막지 않으면 안 돼. 싸워야 한다면 싸울 뿐이다.
좋다. 그러면 우선은 놈들의 전초기지를 공략해라. 전초기지를 공략하고 아스탈로트 웨폰의 거처를 향하는 진입로를 확보하도록. 방심하면 죽는다. 잊지 말도록.
네. 지금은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잠깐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나? 강적 발견. 우선적으로 처리해야겠다. 좀 뜨거울 거야.
일격으로 끝낸다. 타겟 확인. 파이어. 터미네이트. 좀 뜨거울 거다. 강적과 조우함. 교전을 개시한다. 파이어. 패턴 변경. 여기는 티나. 다음 지역으로 이동한다. 오물 소독 개시. 충전 완료. 포격 개시. 귀를 막아라. 임무 완료. 복귀하겠다. 여기는 티나. 현장에 도착했다. 일격으로 끝낸다. 강적과 조우함. 교전을 개시한다. 벌집 제작 개시. 좀 뜨거울 거다. 공간 단축. 잘 구워주겠다. 적 분쇄 개시. 강적과 조우함. 교전을 개시한다.
완료. 적 위치를 확인하고 이동하겠다. 잘 구워주겠다. 완료. 전탄 발사. 꽈가가강. 당신의 공간 단축. 위성 해킹 완료. 폭격 개시. 동체 과열됨. 몸을 식히겠다.
난, 어우, 당신이군요. 홍시영 언니는 결국 마지막까지 홍시영 언니였네요. 하지만 나도 그 언니가 과거에 그런 일을 겪었다는 건 몰랐어요. 내게 이야기를 해줬다면 몸을 치료해줄 방법을 찾아줬을 텐데. 나는 언니의 말에 무조건 복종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마지막까지도 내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네요. 정말 최악이에요. 나도, 언니도. 난 홍시영 언니에 관한 건 잠시 잊어버리도록 하죠. 지금 우리의 급선무는 플레인 게이트를 통해 내부 차원으로 넘어오는 차원종들을 처리하는 거예요. 그들을 막지 못하면 신서울은 전장으로 바뀌고 말겠죠. 그리고 그들을 막기 위해서는 그들의 우두머리인 아스타로트 웨폰을 처리하지 않으면 안 돼요. 당신이 그 일을 해줘야 해요.
정말이지 내키지 않는 일이군. 하지만 나는 전쟁을 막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이 내 존재 이유다. 방법이 그것뿐이라면 나는 만발을 치겠다.
미안해요. 이런 무리한 부탁을 하게 돼서.
딱히 네 부탁을 들어주려는 게 아니다, 캐롤. 나는 그저 내가 해야 하는 일을 하려는 것뿐이야.
네. 그게 당신의 결정이었죠? 정말 당신은 멋지네요.
멋지다고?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보는군. 이해하기 어려운 말은 하지 마라. 그럼 나는 작전을 개시하겠다.
날 너무 곤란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무슨 일이십니까, 대원님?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아스타로트 웨폰. 용으로 거듭난 맘바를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된 것 같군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그 차원종은 자신의 일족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할 겁니다. 그 방법은 신서울을 침공하는 것뿐이고요. 우리는 그를 쓰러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는 전사다. 나 또한 그렇지. 나도 그도 자신의 목적을 위해 최선을 다해 싸울 거다. 그러다가 죽게 된다면 그건 오히려 우리가 바라는 바다.
그 차원종에게 많이 공감을 하고 계신 모양이군요.
그는 내게 전사의 영혼이 존재한다고 말했다. 그는 나도 모르던 내 본질을 꿰뚫어봤어. 나는 그런 그를 존경하고 있다. 존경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싸울 거다. 그도 그것을 원하고 있겠지.
트레이너 씨가 아스타로트 웨폰을 처리하기 위해 오세린 요원을 이용한 작전을 세운 모양이니 말입니다. 그리고 이건 사원 김가면이 아니라 가면 안에 저로서 하는 이야기입니다만 당신의 교관님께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셨으면 합니다. 당신 같은 전사를 육성해줘서 고맙다는 말을요. 당신도 조만간 선택을 해야 할 겁니다.
우리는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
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스타로트 웨폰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남은 길은 전면전뿐이에요. 트레이너 씨가 제게 협력을 부탁하셨어요. 저는 협력을 약속했고요. 힘들겠지만 같이 아스타로트 웨폰을 쓰러뜨려요. 너 트레이너 씨한테서 들은 작전 내용을 설명해드릴게요. 아스타로트 웨폰의 힘은 막강해요. 정면 승부로는 승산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트레이너 씨는 제게 아스타로트 웨폰의 정신을 장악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그의 정신을 장악한 뒤 그로 하여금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들라는 거예요.
그 작전에는 동의할 수 없다. 맘바와는 일대일로 승부를 걸겠다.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바다.
저도 이런 수를 쓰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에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리는 전면전을 막지 않으면 안 돼요. 힘들겠지만 당신도 이해를 해줬으면 해요.
흠, 우스운 일이군. 전사의 영혼이라는 것을 이제 막 가지게 됐는데 가지자마자 그걸 버려야 한다니. 좋다, 오세린. 너를 맘바의 앞까지 데려가 주겠다. 하지만 나는 맘바가 네게 당할 거라고 믿지 않는다. 네 시도가 실패한 그때 나는 맘바를 칠 것이다.
그러면 되는 건가?
네, 충분해요. 이해해주셔서 고마워요.
감사 인사를 하기에는 아직 이르다, 클로저. 우리는 이제부터 최강의 적을 마주해야 해. 인사치레는 그를 쓰러뜨린 뒤에 해라.
네, 그렇게 해요. 그럼 함께 출격해요. 그 최강의 적을 물리치러. 이걸로 된 건가요?
잠깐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나?
같이 가요. 아스타로트 웨폰이 있는 곳으로요. 그곳에서 그의 정신을 지배하겠어요. 그래서 그가 스스로 목숨을 끊게끔 할 거예요.
이제 와서 말릴 생각은 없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을 거다. 네가 실패하는 순간 내가 나설 거다.
네, 그때가 되면 반드시 그를 쓰러뜨려주세요. 그럼 출발할게요.
터미네이션. 터미네이션.
어, 걸음이 느려서 죄송해요.
완료. 예상대로군. 잘 구워주겠다.
빠샤, 빠샤, 빠샤.
완료.
걸음이 느려서 죄송해요.
강적 발견. 우선적으로 제거하겠다. 벌칙 제작 개시.
이제 어디로 가야 하죠?
완료. 오물 소독 개시.
이젠 어디로 가야 하죠?
적 분쇄 개시. 일격으로 끝낸다. 완료. 벌칙 제작 개시. 완료. 핫 터미네이션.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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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완료. 강적과 교환하여 교전을 개시한다. 완료. 공간 단축. 일격으로 끝낸다. 단순하고 적 분쇄 개시.
허리는 좀 뜨거울 거야.
올 줄 알고 있었다. 이 몸에게, 그리고 우리 혈족에게는 이제 더 나아갈 곳이 없다. 생존을 위해 이 몸은 너희의 도시를 침공하기로 결정했다. 이 결정에 번복은 없다.
그렇다면 나는 최선을 다해 그걸 막겠다. 방법이 그것뿐이라면 당신을 없애겠다.
너는 일전에 이 몸의 정신에 침투했던 인간이구나. 이번에도 이 몸의 정신에 침투하려는 것이냐? 그래서 이 몸을 자해케 하려는 것이냐?
맞아요.
그런 짓을 했다간 너 자신의 의식도 죽음에 이를 것이다. 평생을 숨만 쉬는 상태로 살아가야 되겠지. 그걸 알고도 이 몸의 정신을 장악하려는 것이냐?
저 말이 사실인가, 오세린? 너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나?
물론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각오를 했어요. 당신들이 생존을 위해 각오를 한 것처럼 우리 인간들도 각오를 끝마쳤다고요.
그러냐? 그렇다면 그 각오란 것을 꼭 보고 싶구나. 이 몸의 정신을 장악하려면 어차피 이 몸에게 피해를 입혀야 할 터. 상대해주마. 한번 이 몸에게 너희의 각오를 보여보아라.
충전 완료. 궤도 폭격 개시. 흡사.
어, 걸음이 느려서 죄송해요.
전폭 발사. 다가가군. 회피한다.
이, 이제 됐어요. 이 정도라면 장악이 가능할 거예요. 곧바로 장악을 시작하겠어요.
<laughs> 한번 해봐라, 인간.
오세린, 괜찮은 건가? 상황을 설명해라.
다, 당신 어째서죠? 어째서 당신의 의식에 침투하려는 날 구한 거죠? 당신의 힘이 소진되고 말 텐데.
글쎄, 이 몸도 모르겠구나.
당신은 대체...
정신을 잃었군.
이만 그 인간을 데리고 떠나라, 티나. 그리고 조만간 단둘이서 얼굴을 마주하자. 이제 전사 대 전사로서 결말을 낼 때가 왔으니.
임무 완료.
거, 걸음이 느려서 죄송해요.
복귀하겠다.
이젠 어디로 가야 하죠?
우리는 개다. 걸쳐서는 아스탈로트 웨폰의 정신을 장악하는 건 실패했군.
어디로 가려는
하지만 성과가 없었던 건 아니다. 그는 현재 매우 큰 타격을 입은 상태야. 네 힘만으로도 충분히 처리가 가능할 거다. 마지막 작전의 브리핑을 시작하겠다. 주목하기 바란다.